초대교회 성도들 간에는 이런 인사가 유행이었다고 합니다. 코람데오라고 하는 인사죠. 코람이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누구 앞에서라고 하는 라틴어입니다. 코람이라, 아, 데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언제나 인사를 할 때 코람데오 이렇게 이야기하면 당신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평상시에 대화를 하고 평상시에 인사를 할 때 잘 지내셨어요? 어, 잘 지내셨습니까? 이렇게 아, 우리가 보통 인사를 하는데, 근데 초대교회 사람들은 어, 인간 대 인간으로 잘 지냈어요 라고 하고 말하기보다는 먼저 당신 이번 주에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았나요? 이렇게 묻는 것이 습관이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았습니까? 우리 옆에 있는 사람한테 인사 한번 해볼까요? 코람데오. 네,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사셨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사람 앞에서 어떻게 살을까? 나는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될까? 이런 궁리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지만, 그러나 정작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인가? 여러분, 이것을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에 오늘 읽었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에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 세 종류의 사람을 우리에게 소개시켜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 남을 의식하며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심, 주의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더란 말이죠. 여러분, 사람에게 보이려고 무슨 말입니까? 늘 사람 의식하는 거예요. 사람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래서 여러분, 내 속은 그렇지 않은데 겉모양은 항상 여러분 화려하게, 겉모양은 아름답게 그렇게 보이려고 노력하는 그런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외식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외식이라고 하는 뜻이 뭐냐면 여러분, 그 어원을 따지면 배우를 얘기해요. 배우들은 어떻습니까? 저는 가끔가다 티비 드라마를 보면 그러면 어떤 사람이 우는데 어떻게 저렇게 처절하게 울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저 사람 집에 정말 뭔가 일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죠. 근데 여러분, 배우라고 하는 것은 어느 순간 어떤 사람 보니까 오 초만 해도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겉은 속은 안 그런데 겉은 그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외식할 수가 있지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신앙생활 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믿음이 참 좋은 것처럼 보여주고 싶고, 때로는 사람들 앞에서 사랑이 많은 사람처럼 그렇게 보여주고 싶습니다. 이런 사람은 솔직하지 못합니다. 진실하지 못하고 단순하지 못하죠.
<coughs> 기도할 때도 솔직하지 못합니다. 진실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 내가 많은 사랑을 갖게 해주시고 사랑 많은 사람 되게 해주세요. 근데 여러분, 어떤 분이 기도하는데 정말 솔직하더라고요. 하나님, 저 사람 미워 죽겠어요. 하나님, 저 사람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그러고 나서 그분이 이렇게, 자기는 이렇게 얘기했대요. 하나님 너무 싫어요. 그런데 아, 하나님 이 말 잊어주세요. <laughs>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실컷 얘기해놓고 하나님 내가 말한 거 잠깐만 잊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더란 말이죠. 무슨 말입니까? 솔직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외식하는 사람은 누군가에게 보이려고 자꾸만 믿음 좋은 것처럼, 사랑이 많은 것처럼, 특히 여러분 구제할 때는 언제나 조용하게 구제하는 게 아니라 내 이름이 쓰여져 있는 그곳에 꼭 구제를 하려고 하는, 그렇게 남에게 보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는 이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마음이 그렇게 썩 불안하고 여러분 좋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언제나 남을 의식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양심의 자유함도 영혼의 기쁨도 누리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바로 그런데 회당이나 시장이나 거리나 항상 손을 높이 들고 하늘 높이 바라보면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야, 저 사람 봤지? 저 사람 열심히 기도하지? 저 사람 하늘 높이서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니? 나중에 크면 꼭 저런 사람처럼 믿음 좋은 사람이 돼야 된다. 기도 잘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여러분, 그렇게 보여지는 사람들, 그때 예수님 저들과 같이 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여러분 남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기 자신을 의식하면서 자기 앞에 서는 사람들이 있어요. 선행과 구제를 하면서 막 나팔을 불지는 않습니다. 나 이렇게 잘했어, 이렇게 구제를 잘했어, 이런 걸 알려주고자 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여러분, 내 스스로가 나를 참 잘했다고 칭찬해요. 내 스스로가 여러분, 나 구제 참 잘했어, 나 이 정도면 대단한 사람이야, 이 정도면 믿음 있는 사람이지, 이 정도면 사랑이 많은 사람이야. 스스로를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를 표준 삼는 거죠. 여러분, 어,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이야기하고 말하는 것을 다 여러분 무시합니다. 신경도 안 써요. 그런데 내가 정해놓은 기준에 따라서 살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극히 자기중심적인 사람이고 이기적입니다. 자기 만족하는, 자기 만족에 도취되어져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다른 이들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해라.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자기를 너무 의식하며 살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는 거 나도 모르게 해야 될지, 그것을 내가 잘 알아서 스스로 나 잘한다 이렇게 나를 의식하면서 살지 말라는 겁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유명한 우리 박윤선 목사님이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주석하기를 뭐라고 <laughs> 이야기했냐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오른손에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말씀은 스스로 생각하기를 남을 내가 구제 잘했다라고 하는 자신 앞에서의 외식을 멀리해야 한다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그래서 외식은 남들 앞에서만이 아니라 자기 앞에서도 있으니 그것은 자기가 자기 앞에서 칭찬을 받으려 함이다. 그런데 그건 죄악이다. 박윤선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어떤 일들을 해놓고 만족스럽습니까? 아, 나 참 잘했다. 거기까지 내려놔야, 그래야, 그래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우월감에 빠져서도 안 되고 때로는 자기가 정해놓은 기준대로 살지 못해서 열등감에 빠져서도 안 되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복된 주님의 말씀은 뭐냐면 오른손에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laughs> 예수님께서는 또 하나 복된 사람이 누구냐? 진짜 복된 사람이 누구냐? 다른 사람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게 아니고 나 스스로를 의식하며 살아가는 사람 말고 진짜 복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냐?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사람이냐? 이걸 의식하는 사람이 진짜로 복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자기 자신을 하나도 숨기지 않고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다 드러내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윗이 그랬고, 수가성 여인이 그랬고, 세리 마태가 그랬고, 때로는 여러분 거기 어, 칼빈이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도 그랬습니다. 칼빈이 여러분 자기의 삶의 원리를 이야기했는데 그 삶의 원리가 뭐냐면 코람데오, 그게 자기의 삶의 원리예요. 내 인생이 잘 나가는 것 같고 대단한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언제나 자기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난 누군가, 언제나 이걸 보면서 살아갔던 사람이라고 그는 말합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참 솔직합니다. 진실하고 단순합니다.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은 기도도 솔직하게 하고, 여러분 구제할 때도 누구에게 나타내려고 하지 않고, 특별히 자기 스스로도 자기 스스로 만족해하지도 아니하고 그저 묵묵하게 일을 합니다. 특별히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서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는 망할 죄인입니다 고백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람 앞에 <laughs> 보이면 아, 사람 앞에서 내가 좀 잘 보이고 싶고 내 스스로도 좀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고 싶은데, 여러분 오늘 예배드리면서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있으면 여러분 어떤 사람이에요? 이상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만 서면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만 서면 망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만 서면 내가 나만큼 죄인이 없습니다. 여러분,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죄가 드러나니까 하나님 앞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 난 율법을 다 어긴 망할 죄인입니다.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았을 때 하나님, 내 입술로 범죄한 나는 죄인입니다. 여러분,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 만났을 때 나는 내 남편이 다섯이나 되어지는 그렇게 도덕적으로 좋지 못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부활의 주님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세리마태가 말합니다. 예수님을 딱 만나고 나서 그는 말합니다. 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토색했고 많은 사람들을 괴롭혔던 도둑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결같이 저, 자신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놀라운 사실은 그들은 행복해요. 그들은 이상하게 마음이 평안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사람 앞에서 나를 드러내고 내 자신이 만족스럽고, 그런데 왜 마음이 불편합니까? 근데 왜 마음이 평안하지를 못합니까? 근데 이상하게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하면 마음이 평안해요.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이러면 여러분 이상하게 마음에 평강이 오고 이상하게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저는 저와 여러분이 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여러분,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서 있는 사람은 여러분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사람도 잘 어울리게 되어져 있죠. 여러분, 전혀 나이가 어울리지 않고 성별이 어울리지 않고 취미가 어울리지 않고 모든 것을 보아도 어울리지 않는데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 있는 사람은 이상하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 되고 말아요. 사도행전 말씀에 꼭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여러분 고넬료죠. 또 한 사람은 베드로입니다. 이 두 사람은 만날 수도 없고 만나서도 안 되고 만나고 싶지도 않고 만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고넬료는 로마 군인이고 여러분 베드로는 피지배층에 있는 여러분 유대인입니다.
이들은 만나고 싶지도 않고 만나서도 안 되고 만나면은 좋지 않은 꼴을 봐요. 그래서 여러분, 유대인 중에서 누구라도 여러분 로마 군인 군대 장관을 만나는 것을 썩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울리지 않습니다. 고넬료하고 베드로가 전혀 어울리지 않아요. 그런데 만나요. 여러분, 베드로는 사회적인 지위로 따지면 여러분, 이 사람은 정말로 한없이 낮은 어부 출신 아닙니까? 고넬료는 지위를 따지면 어떤 사람이냐면 높은 사람이죠. 백부장입니다. 백부장이 무슨 뜻입니까? 그의 수하에 백 명의 사람이 있다는 얘기예요. 말 한마디면 백 명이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고넬료와 베드로가 전혀 어울리지도 않고 어울려서도 안 되는데 만났단 말이죠. 오늘 본문에서 두 사람이 이렇게 만납니다. 재밌는 사실은 여러분, 이 베드로는 유대 사람이에요. 유대 사람들은 참 특이해요. 정치적으로도 여러분 피지배층이니까 얼마나 여러분 어려움 가운데 삽니까? 여러분 경제적으로도 안 좋습니다. 문화적으로도 안 좋습니다. 그런데 종교적으로만 따지면 여러분 얼마나 우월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 베드로는 이방 사람들을 개처럼 취급할 만한 유대인입니다. 이방 사람들은 우리는 다른 거 다 못하고 돈도 없어, 우리는 정치적으로 부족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희들같이 우상숭배하는 사람 아니야, 이러면서 종교적으로 우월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두 어색한 사람들이 만났어요. 공통점이 뭡니까? 둘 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두 사람이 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베드로는 물론이고 여러분, 놀라운 것은 이 로마 사람인 고넬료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에요. 이상하게 여러분, 고넬료는 이방신을 믿어야 되는 게 맞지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자기의 피지배층인 유대인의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도저히 어울릴 것 같지 않은 그 신이 나의 신이라고 여러분 당당하게 말하고 있는 사람이 고넬료예요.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온 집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백성을 구제하고 시간을 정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여러분, 이 고넬료와 베드로의 또 하나의 특징은 하나님만 경외하는 게 아니라 이 두 사람이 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저는 믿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 거예요. 왜냐? 왜 그렇습니까? 영이 통하니까요. 영이 통하면 어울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영이 통하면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베드로가 천사 만나죠. 여러분, 이 고넬료가 기도했더니 또 천사를 만나죠. 하나님께서 이어주신 것 아닙니까? 영이 통하니 만나게 되는 거예요. 어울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또 이 두 사람은 다 기도했더니 <laughs> 응답받은 사람들이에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말씀에 응답을 받은 그런 특별한 체험을 한 사람이 다 받고 또 이 한 사람이 또 받아서 둘 다 기도 응답받은 사람들이란 말이죠. 저는 이번 어, 부흥사경회 때 몇 명의 분들한테 이런저런 고백들을 들었어요. 아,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보여줬어요. 하나님께서 기도했더니 이런 것을 치유해 줬어요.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어저께도 우리 청소년, 청년들 기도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도하게 우리 아이들에게 힘을 실어주시고 은혜를 주시는지 몰라요. 전혀 기도할 것 같지 않은 사람들이 기도하기 시작하고, 전혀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것 같은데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해요. 여러분, 저는 그것이 성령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laughs> 도와주시니까 응답의 체험을 해요. 또 하나 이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응답 받았으면 즉시 순종하더라고요. 그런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 사람들 참 멋진 사람이에요. 여러분, 로마 사람의 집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베드로는 원래 그래요. 로마 군인 집에 들어가고 숙식하고, 이건 여러분 유대인들로선 있어서도 안 되고, 여러분 그것이 들키기라도 하면 쫓겨나요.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속되다 하지 말고 내가 가라면 가, 내가 하라면 하는 거지. 여러분, 이 말씀에 여러분 베드로는 순종하고 백부장 고넬료가 보낸 하인을 따라가죠. 여러분, 자, 또 고넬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 중에 지시를 받습니다. 저 무두장의 시몬의 집에 가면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이 있는데 그를 데려와라. 여러분, 성경 어디에 고넬료가 제가 왜 데려가야 됩니까? 그 사람처럼 있기는 있습니까? 여러분, 이런 성경이 어디에 있어요? 아무데도 그런 말이 없어요. 이 고넬료는 그렇습니까? 네, 하인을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고넬료가 어떻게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그것이 응답인 줄 믿고 순종하는 거예요. 그 순종 때문에 고넬료와 베드로가 만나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 아주 중요한 의미를 여러분 깨달아야 됩니다. 진짜 신앙인이 누굽니까? 진짜 그리스도인이 누굽니까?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누굽니까? 언제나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이에요. 사람 앞에 있는 사람 아니고, 여러분 내 스스로가 자신 있다고 하고 나 믿음 있다라고 이게 아니고, 난 언제나 하나님 앞에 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하나님의 임재 의식으로 사는 것, 하나님을 보고 사람을 봐요. 하나님께 듣고 사람에게 들어요. 기도 응답을 받고 바로 그 기도 응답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바로 그 사람.
늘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성가대 찬양, 찬양대가 찬양했을 때 저는 사랑에 대해서 고백하자. 사랑 너무 아름다운 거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니 너희도 나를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니 너희도 이웃을 사랑해라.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시죠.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주님 생각하면, 주님 먼저 사랑해 주셨으니까 여러분 주님 바라보면 네, 이제 사랑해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 있으니까 사랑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 있으니까 골로새서 말씀처럼 주께 대하듯 하는 거예요. 내 주인에게도 주께 대하듯 하고, 내 아내에게도 주께 대하듯 하고, 내 남편에게도 주께 대하듯 하고, 여러분 내 이웃에게도 주께 대하듯 하고. 왜 그렇습니까? 항상 나는 하나님 앞에 있으니까. 사람 앞에 있는 게 아니고 내 남편 앞에 있는 게 아니고 내 아내 앞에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 마음의 중심에 난 하나님 앞에 있으니까. 여러분, 알렉산더 대왕이 헬라의 유명한 여러분 대왕이죠. 그는 대단한 그리고 또한 풍부한 상상의 소유자였습니다. 그의 꿈은 뭐였냐면 이 전 세계에 동과 서가 있으면 이 동서를 자기가 통일시켜버리겠다라고 하는 것이 그의 꿈이요 그의 소망이었어요. 그래서 헬라 그, 그곳에서 떠나서 그 꿈을 향하여 전쟁터로 나가려고 할 때, 그때 이, 이 헬라 제국의 이 대왕이었던 알렉산더 대왕이 자기의 왕의 창고를 열어서 그 안에 있는 모든 금은보화를 자기 장군들에게 그리고 자기 장군들의 식솔들에게 다 나눠줬어요. 그 여러분 이 헬라 제국의 이 재물을 맡고 있었던 장군들이 이 알렉산더 대왕에게 묻습니다. 왕이시여, 여기 있는 거 다 주면 어떻게 합니까? 왕의 창고가 텅텅 비었습니다. 어떻게 하시려고 그럽니까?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알렉산더 대왕이 그들을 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나만이 아는 보물이 있어. 나는 나만이 아는 희망이 있어. 손에 쥐는 것을 보고 사는 사람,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건 수준 이하야. 적어도 사람답게 사는 사람은 다른 사람 못 보는 것을 봐야지. 다른 사람 듣지 못하는 것도 들어야지. 그래서 그렇게 나는 살아가려고 한다. 그게 나는 희망이야. 그러면서 헬라 제국을 떠나서 자기의 희망을 쫓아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고넬료가 누굴 보고 절합니까? 지금 고넬료가 그의 마음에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베드로가 눈앞에 있지만 베드로로 보게, 보고 있는 게 아니, 아니에요. 여러분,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봤거든요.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이렇게 엎드렸다는 말입니다. 기도의 응답으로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람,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시기 위해서 내게 보내주신 사람. 베드로는 아무것도 아니죠. 베드로 뭐 대단한 사람 아닙니다. 업신여기로, <laughs> 여기기로 작정하면 한없이 업신여길 만한 사람이죠. 근데 이 고넬료는 베드로 보지 아니하고 베드로 뒤에 있는 하나님 본 거죠. 그는 하나님의 앞에 있는 사람이니까. 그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니까. 그는 여러분, 그는 베드로를 본 게 아니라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그는 일가 친척들을 다 불러 모으고 이웃을 불러 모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절합니다. 그리고 뭐라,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다 베드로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 있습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하고 있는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고 여러분 능력도 없고 재능도 없지요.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 뒤에 있는 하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뒤에 계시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서 있느냐? 이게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사람 앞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어요. 지금 고넬료가 <laughs> 누굴 보고 있냐면 하나님을 보고 지금 베드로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베드로가 설교를 장황하게 길게 하고 있지 않아요. 얼마나 기도해, 얼마나 설교를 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사실은 그들이 그 설교를 듣고 있다는 거죠. 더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까요? 여러분 베드로와 고넬료는 말이 안 통해요. 왜요? 여러분 베드로는 아람말 하는 사람이고 여러분 이 고넬료는 라틴말 하는 사람이에요. 언어가 틀려요. 자, 언어가 틀린데 베드로가 왔어요. 언어가 틀린데 베드로가 말해요. 언어가 틀린데 베드로가 말하니까 이 사람들은 그 못 알아듣는 말 앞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그 말씀 듣고 싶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성경을 쭉 넘겨보면 사십사 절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그랬어요. 말을 못 알아듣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성령님이 역사하십니까? 말을 못 알아듣는데 그 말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가 설교하니까 성령님이 임재해 주셨대요. 그러니까 그들이 귀가 열려서 베드로의 설교를 다 듣기 시작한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 말씀에 보면은 오순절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오순절 역사가 일어났을 때 여러분 성경을 제대로 보셨으면 거기 말씀에 이상한 점을 발견해요. 사람들이 방언으로, 여러분 성령이 임하니까 말이 방언을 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말을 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뒤에 있는 듣는 사람들이 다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자기 말로 기도했던 거예요. 자기 말로 기도했는데 여러분 그것을 들었던 다 각 나라 사람들이 귀가 열려서 그 말이 나랑 통하지 않는 말인데 내 귀에 들려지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예요. 여러분 저 사람이 그냥 한국말을 하는데, 그런데 영어권에 있는 사람이 한국말을 도저히 못 알아듣는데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저 사람이 한국말을 해도 그것이 영어로 들려지는 거예요. 놀라운 기적이죠. 이게 오순절 성령의 역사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도행전 십 장에 있는 이 말씀을 여러분 신학적으로 이야기할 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방인의 오순절 사건이다 이렇게 말해요. 베드로가 말하는 걸 못 알아들어요. 그런데 성령 임하니까 알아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들이 다 하나님 앞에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들려지게 하시더란 말이죠. 여러분 이것이 아주 오래전 옛날 얘기로 들려지십니까? 아닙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있으면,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있으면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문제는 여러분 내가 가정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문제들이 문제가 아니죠. 여러분 내 직장에서 있는 모든 재정적인 문제가 문제가 아니죠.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문제는 하나님 앞에 내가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사람이냐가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상황이 문제가 아니에요. 누구 때문이 아니에요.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 앞에 내가 문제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사람인가. 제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읽는데 큰 은혜가 내 안에 있어요. 어떤 말씀이냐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이 뭡니까? 우린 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여러분 문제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산 제물이냐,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존재냐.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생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지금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하죠. 우리는 바로 알아야 됩니다. 내가 가장 잘 아는 방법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떠냐 하는 것입니다. 나를 가장 잘 아는 방법이 바로 그겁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 이 코람데오가 여러분의 인생의 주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살면서 누구를 보면서, 어떤 상황을 보면서 나의 삶을 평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를 평가해 보십시오. 거기에 믿음이 있습니다. 거기에 은혜가 있습니다. 거기에 모든 해결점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안에 믿음의 코람데오 신앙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산제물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누구입니까? 아버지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알게 하여 주셔서 참으로 하나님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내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길을 열어놓으실 때에 내가 그 길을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 신기촌교회 모든 성도들 일주일 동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이 있는 그 자리에, 주의 마음이 있는 그 자리에 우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